다시 한번.
다시 다시 한번.
<laughs> 아, 너무 어렵더라고요. 아, 웃지마, 너는 또.
뭐라고 했지?
이거
잠시만요. 중앙아시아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한시겠어요?
그죠.
되게 웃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몽골에서 오는 만다입니다.
안녕하세요. 중앙아시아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한국기술종합학교 1학년 엘더라고 합니다.
저는 몽골에서 온 톱신바이리라고 합니다.
제가 한예종 학생이고 이제 3학년 대금 전공으로 배우고 있어요.
저는 몽골 전통악기 마도금이라고 연주를 악기를 해요. 한국에 17년에 오고 예원예술대학교를 엔터테인먼트 매니지먼트 전공으로 이제 졸업하고
이번에는 우리는 이상준 선생님이랑 같이 한국 연주자들이 있고 또 다른 나라 또 연주자들이랑 같이 민요의
민요의 향.
해양. 네.
이번에는 이상준 선생님이랑 같이 한국 음악을 배워서 여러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연습해서 좋은 음악 들어드리겠습니다.
해서 네, 들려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